이바울의 삼 분 묵상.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만날 영적 원리입니다. 참고 견딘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인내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인내는 고난을 참는 것을 말합니다. 요즘 시대에서는 고난, 부당한 일, 억울한 일 등에 대해서 참으라고 말한다면 굉장한 공격을 받을 것입니다. 요즘 시대는 그것에 맞서 싸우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요즘에만 해당된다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힘든 사람에게 참으라고 말하면 듣는 사람은 기분이 많이 나쁠 거예요. 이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인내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인내가 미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억울한 일, 부당한 일에 싸우는 것도 잘하는 일이고 멋진 일입니다. 하지만 고난과 억울한 일, 부당한 일에 인내하는 것도 잘하는 일이고 멋진 일입니다. 인내를 통해 우리에게 열매 맺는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인내의 열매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한 예언자들을 고난과 인내의 본보기로 삼으십시오. 보십시오. 참고 견딘 사람은 복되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욥이 어떻게 참고 견디었는지를 들었고 또 주님께서 나중에 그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가여워하시는 마음이 넘치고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크십니다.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인내의 열매는 욥의 열매입니다. 욥은 인내를 통과하고 다시 결혼해 이전과 같은 수의 자녀를 얻었고 이전보다 두 배의 재산을 갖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욥기를 읽어보면 욥이 얻는 복은 재산보다는 하나님을 알았다는 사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지금까지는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제 눈으로 주님을 뵙습니다. 욥에게 있어서 가장 큰 고난의 열매는 주님을 눈으로 본 것처럼 알게 된 그 놀라운 경험입니다. 본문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가여워하시는 마음이 넘치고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크십니다. 우리는 고난을 인내함으로 우리를 가여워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인내를 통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모습을 계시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고난 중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것을 견딜 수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 계시되는 하나님의 사랑이 고난보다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 큰 사랑의 계시를 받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묵상에 동참합시다. 각자의 묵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묵상하는 문화를 만들어 갑시다.